이렇게 까만색이 두 개가 맨 끝쪽으로 있는 쪽이 있을 거고 얘가 영 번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왼쪽 상단으로 가야 되고, 그래서 반대쪽으로 가서 얘를 이렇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붙일 거예요. 화이트보드의 왼쪽에 최대한 줄을 맞춰서 똑바로 놓습니다. 똑바로 놓고 이게 다 붙으면 돌돌돌돌돌돌돌 펴서 끝까지 붙이면 끝! 뜨지 않게 잘 펴서 붙이고, 사진을 찍을 때는 주변에 마크가 좀 많이 나올수록 좋습니다. 두 줄 이상 나오는 게 좋아요.
카카오톡 본인 프로필 누르기, 나와의 채팅 버튼 누르기, 왼쪽 하단에 플러스 모양 버튼 누르기, 앨범 아이콘 누르기, 오른쪽 하단에 점 세 개 아이콘 누르기, 원본 글씨를 클릭해서 설정하기, 사진 선택하고 보내기. 컴퓨터에서 카카오톡 실행하고 본인 프로필 누르기, 모바일에서 보낸 사진 클릭하기, 사진 미리 보기에서 오른쪽 하단에 다운로드 버튼 누르기, 저장할 위치 지정 후 폴더 선택 누르기, 파일 탭을 클릭합니다. 불러오기에서 디토를 클릭합니다. 디토 창이 실행됩니다. 사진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불러올 사진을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진 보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동 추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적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UttuCAD 안에서 패턴을 편하게 선택하려면 선택 필터를 패턴으로 바꿔줍니다.